새해가 밝았습니다. 근데 뭐야 그
어?
때밀인가?
걸려.
걸려.
아.
자, 용둘 셋 선생님.
아니, 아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그렇지. 새해 복 많이 받아야지. 어.
봉투 봉투.
열렸네. 열렸네.
살리려고. 살리려고.
아니, 제가 새해 맞이해서 어, 여러분들께 제가
그렇지.
어, 뭐 준비했어?
선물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야.
네. 선물 들어오세요.
뭐야 이게?
레?
야.
레? 진짜로?
네. 여기 각자 이름 써 있으니까.
새해라고 또 선물을 준비를 했어. 이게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 특집. 잠깐, 이거 크리스마스 특집네. 잠깐만 열어봐봐.
야, 얘가 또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대박.
우와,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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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예 그냥 영어. 어?
민호 형.
야.
대박.
야, 희재 거 색깔 너무 이뻐.
어, 감사합니다.
진짜 또 센스 있게 각자 팬클럽 색깔 맞춰가지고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와, 대박.
어, 정말 영웅이가 준비한 이 선물 덕분에 복주머니를 각자 받았는데 뽕숭아학당 소상 오픈!
진짜야? 진심이에요?
하나, 둘, 셋.
우와! 순금으로!
이야, 멋지다.
순금.
어, 그거 아니에요, 선생님? 새우, 그거 뭐지? 고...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진짜 조금 하면은 다 가져. 어, 안 보여.
하나, 둘, 셋.
수업 잘 들은 친구에게 아까 복주머니 신축자 첫 수업이니까 스페! 자, 이쪽으로 와요.
자, 출발.
그리고 우리 소 선생님 오셨네, 소 선생님.
어, 이거 미스터트롯 때 보던 건데?
자, 인사하세요. 우리 그 받아들여서 네. 유쾌, 상쾌, 뽕쾌.
미스터트롯 때 이거 했잖아요.
미스터트롯 하면 데스파시토라는 소리입니다. 이 수업도. 어? 만약에 오늘 수업 자, 점프 뛰고 바로 타서.
많이 많이 한 것 같아, 사십구 초면.
어, 내가 이거 두 개.
선생님 몇 초였어요?
나 너 되게 잘한 줄 알았어.
자, 두 번째.
괜찮다 이거야. 자, 지금 힘들어. 자, 지금 아프죠? 상당히 아프, 아프거든요. 팔 초 일, 이.
오십팔 초. 아, 일 분 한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파요.
맞아, 거기 엄청 아파.
어, 아,
여기가 진짜 아파.
여기
여기로 무조건 버텨야 돼.
야, 야.
여기로.
찬원아.
이거는 도움이 안 돼요. 여기.
현재 꼴등이야.
사십팔 초요.
현재 꼴등이 팁을 줍니다.
아, 무서워, 나. 잘 부탁해. 타고 이거 한번 해줘. 꾸며주세요.
자, 갑니다. 아니, 잘 가다가 이 단계 초반인가 묵직하게 뭐가 왔어요. 그리고 사색이 되면서 그때부터 약간 멘붕이 온 것 같은데.
들어가가지고 넘어지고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어, 아요, 그런 거.
단백질! 단백질, 그렇지, 그렇지. 단백질! 단백질, 그렇지, 그렇지. 단백질!
자, 기록! 기록이 형편없어요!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지는 거 할 거야?
아이,
You're so sexy.
따닥, 따닥 나왔어, 따닥.
지금.
그렇지.
와, 어려워. 야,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너희들이 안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개인기.
개인기.
있는데?
뭐?
하루에 한 번밖에 못 하잖아.
그리고 박신양밖에 더 있어? 선생님. 선생님도 배우려고. 세계적인 선생님.
세계적인 선생님?
어? 어? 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와! 와! 깜짝이야.
대박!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꿈과 뭔가 이제 전율까지 올라오는. 요번 소띠에 딱 어울리는 최고의 스타분이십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 이일 무슨 날인지 알아요? 수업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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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제가 좀 빨리
네, 여러분 일단 제가 아, 간단하게 뭐야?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거꾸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 건 진짜로 이게 천천히.
자, 민호.
아, 아유 걸렸다.
그러네.
스웨터. 역시 선생님이다. 와.
아, 이거 완전 흥미진진해.
따라쟁이.
자,
어.
그렇다면
그런 유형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영탁 씨는 서 계시고요. 다들 영탁 씨만 혼자.
네. 어떻게 보여주는지 행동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나야.
야, 귀가 왜 이렇게 빨개?
아, 너무, 나 너무, 나 너무 쑥스러워.
네가 시끄러워? 네가 시끄러워?
아, 너무 쑥스럽다.
내가 너무 귀여워서. 너무 귀여워.
이런 모습.
이제 숨는다.
아.
자꾸 뒤로 숨는다, 이제.
영탁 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볼 때도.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면서부터 영탁의 행동이 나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봐봐. 다 칭찬이죠.
다 칭찬.
오래 갈 것 같아. 아니에요. 미스트롯 투에 쭉 떨어질 거야. 너 없어, 너는.
타임, 타임, 괜찮아. 와볼게요.
흉내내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보시죠. 예.
민호. 좋았어요.
그런데
그 찬원이가 어. 얘기했던 것 중에 그런 것들이.
네.
야, 미스터 나오면 니 더 거품이야.
하는 게 영탁이는 좀 어떤 경각심이 필요하다.
그렇죠. 네.
그런 이미지.
자만하지.
그 걸음걸이가 이렇게 하면 오래 못 걸으니까 그거를 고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살고 있죠.
그래서 예, 임영웅 씨가 이번에는 의자.
저는 이렇게 빠르다고?
나, 나의 모습을.
아이고 형님. 아, 졌다.
삑사리 났을 때.
어, 이러면 터져요.
이거 맞아, 이거. 이거.
여수 밤바다 한 번만 보여주세요, 선생님.
뿜빠.
뭔가 무섭네.
희재 앉아요. 희재 앉아.
어, 근데 오늘 우리 촬영이 뭐예요? <laughs> 저, 손은 왜 저래?
무, 무, 무대 올라가기 전에.
펭귄이야?
<laughs> 아니, 아니.
펭귄. 희랑들 사랑해요.
술을 안 해서 그래.
세수를 안 해서 그래가 아니고 세수를 똑바로 해라고.
아니, 아니.
네. 안 한다고 네. 안 했어. 세수를 깨끗하게 똑바로 해라.
똑바로 해라.
맞아.
맛없죠. 그래서 다른 거 먹고 있어요.
어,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시끄럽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어, 형 박수리 진짜 크다.
어.
근데 귀 아파. 저는 제 생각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는 아, 형 너무 좋아.
야, 세수를 안 한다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세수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세게 얘기 안 하고 조용히 얘기하니까 음.
야, 그러면 아프.
갑자기 기대했다가 퍽 맞는 그렇게 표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든.
그런데
찬원이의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아, 맞아, 맞아.
임영웅 말이 곧 법이야, 법! 임영웅 말이 법이야. 어, 영웅 형. 임영웅 말이 곧 법이야. 정당화 잘, 가! 말도
가래. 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 민호 형을 생각하면.
바른 생활 사나이.
아니, 그럴 수 있어.
그다음에 뭐 다 챙기는 스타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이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영웅.
영웅 씨가
너랑 또, 또 반대잖아.
완전 정반대지.
완전
영웅이도 차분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 혼자 하면 되게 뻘쭘하게.
요거는 성급해도 돼요.
다시 한 번만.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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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네.
직접 봐.
대박.
신기해, 이것도.
저거 다시 붙는 거 아니야?
아, 좀 앞서 나가지 좀 마.
하지 마, 뭐 대학로야?
자, 이천이십. 자, 이제
어. 넘어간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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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해줘야 돼. 마지막 우리 다 같이 하자. 무, 무.
형이 제일 좋아해. 어? 민호 형이 제일 좋아해.
나 마술
마술사님은 건물도 없애, 막. 어, 희재 화이팅!
아, 그 마음을 대변해 주실 거예요, 두 분이.
아...
분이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신선한 조합.
아, 민호 씨가 잡으셔서 이건 제가 하는 게 마음대로 네, 막 내려놓으세요.
네. 아, 오케이. 눈 봐, 형 눈 봐. 네. 형 눈 봐, 형 눈 봐야지.
느낌이 왔을 때 원하실 때 언제든 상관없습니다. 이제
좀 찢어.
자, 잡고 찢으세요, 반.
저요?
네. 찢었어요? 모으세요. 한 번 더.
내라. 스톱.
스톱.
오, 빠르다.
자.
아이, 설마.
일본.
아, 일본. 어.
중에서 자, 이거 받아보세요. 아까 그 나라. 네.
언제 써놨어?
아니, 난 언제 써놔?
언제 써놨어? 같은 편이었어.
야, 나 지금 완전 소름 돋아가지고.
언제 써놨어?
두 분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가는 영탁.
네.
이건 좀 이해가 가?
전혀 못 앞서가겠습니다. <laughs> 전혀 앞서갈 수 없어요.
와, 뭐가 있어?
와.
흙인가?
크게 살리라.
흙에 살리라.
어?
흙박스, 흙박스?
뱀이다.
아.
또 창훈 이런 거 되게 무서워하는데.
아우, 진짜 깜짝 놀랐네.
마지 클래스.
손이 되게 크시다.
오른손.
이렇게
어떻게 했냐면,
어, 익숙한 자켓.
와.
준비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음악 주세요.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오! 오, 잠깐만.
아시겠죠?
여기,
아, 제일 중요하니까 한번 볼게요.
네.
자, 이제 위로 올리셨죠?
네.
이 상태에서 잡고 빼면 됩니다. 쉽죠?
야, 숨겨요.
빼셨죠? 네. 손가락 사이에 넣으세요. 넣으셨죠?
네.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숙이시고, 그 다음에 빼세요. 뺐죠? 그 다음에 이때는 네.
선생님, 잠시만요. 아, 진짜 끼면 어떡해요. 희재야, 아까 선생님 가르쳐줬잖아. 이렇게 하고 여기다, 여기다 잡으라고, 여기다.
아, 여기다가.
어, 어. 거기다가. 알았지?
끼는 게 아니고, 아, 여기 밑에.
그렇지. 어, 어. 어, 어, 다들 나왔네.
아시겠죠? 근데 이때 자, 동시에 하실 게 뭘까요?
형은 약간 표정이 살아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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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고장났어요. 고장났어요, 지금.
선생님, 감사합니다. 막 사라지는 거 아니죠?
하나, 둘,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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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셋.
어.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선생님!
어, 선생님! 선생님!
근데 이거 정리는 하고 하시지.
이거 다 우리가 쓸어야 되는데.